태화강에서 보행자 통행량이 가장 많은 다리는 어디일까요? 또 울산에서 심야시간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동네는 어디일까요? 울산시가 올해 하반기에 분석한 이 같은 다양한 빅데이터를 각종 정책 수립에 활용한다고 밝혔습니다. 김익현 기자입니다. 태화강 심리대학교입니다이 다리가 태화강 교량들 중 보행량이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고 이어서 울산교, 국가정원교 순이었습니다. 또, 울산교와 사모교는 야간보행자가 꾸준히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 시는 이 결과를 태화강 교량 디자인 경관 개선 기본 계획 수립에 활용하기로 했습니다. 울산의 심야 시간대 유동 인구는 남구, 중구, 동구 순으로 많았습니다. 이 자료는 울산의 공공심야 약국 추가 지정 때 우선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국가 지점 번호 설치를 위한 산악해안 지역 119 긴급구조 발생 지역으로는 울주군 상북면 2002 다섯 곳과 서생면 진안이 7곳을 우선 검토해야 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울산 청년 인구의 창업은 2020년 대비 1.23% 증가했고, 도매 및 소매업 창업이 연평균 5.68% 늘었습니다. 울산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전체의 17.1%로 울산이 고령사회로 진입했고, 노인복지시설 밀집도는 동구가 높았습니다. 이 자료들은 울산시가 보유한 공공데이터와 통신사 유동인구 등 민간 데이터를 울산 연구원이 수집해 다양한 기법으로 분석했습니다. 울산시는 인구 변화와 청년 경제 활동, 심야 유동 인구 등에 대한 다양한 빅데이터 분석 자료를 각종 정책 수립에 활용할 방침입니다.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.